어, 먼저 중근이라는 것은 이렇게 생긴, 예를 들자면 이렇게 생긴 사람에게서 나오는 근을 말합니다. 뭐 설명하기로는 x 빼기 일이 두 개 있으니까 근이 일, 일 두 개 있어서 이게 중근을 갖는다. 겹치는 근이 있다 이런 뜻이거든. 겹친다 라는 뜻이에요. 뭐 그래도 좋고. 예. 얘도 이제 그런 제곱수여야 하지만 지금 딱히 뭐 눈에 뭐가 들어오는 게 없나 싶으면 이렇게 합니다. 판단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다 인기가 있으니까 둘 다 가르쳐 볼게요. 마음에 드는 걸 써. 어. 여기 있는 요 계수 보이지? 요 사람을 이로 나눠 제곱을 해. 다시 한번 이로 나누고 제곱을 해. 오늘은 티가 좀 안 나네. 그 사람이 여기 있어야지만 중근을 갖는 사람이 돼. 이거 한번 전개해보면 느낄 거예요. 이 사람 이로 나누고 그걸 제곱을 한 사람이 여기 있다니까. 항상 그런 식이야. 음. 그럼 오 빼기 이 케이가 내 말은 일이 돼야 된다는 그 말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케이는 사이고 케이는 얼마? 이가 되는 거죠. 네, 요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다른 방법은, 자, 이건 누구를 제곱한 거니? x를 제곱한 거야. 이건 누구를 제곱한 거야? 아직 나도 잘 몰라. 근데 그것, 이 사람과 이 사람과 이를 곱한 게 가운데 있어야 돼요. 자, 뭐뭐뭐 곱해야 이엑스입니까? 이거, 이거, 이거 세 개 곱하면 이엑스 되겠죠. 이 사람이 바로 일의 제곱이어야 돼. 어, 까먹지 말어. 여기가 x면 이게 x의 제곱이듯이 여기가 일이면 이건 일의 제곱이어야 돼요. 어, 오늘 일의 제곱은 일이라 별로 티가 안 나긴 하는데 그래서 나중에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쌤이 여러 번 강조합니다. 좋아하는 방법을 쓰면 돼요. 어. 중근을 갖도록 역시 한 번 더 두 가지 방법으로 소개를 해 볼게요. 요거 이로 나누면 이분의 a 제곱하면 사분의 a 제곱, 그게 바로 빼기 구여야 한다. 이런 마인드로. 그러면 a 제곱은 사고 삼십육이고 a는 플러스 육이거나 마이너스 육이죠. 정답은 몇 개? 두 개인데 그럼 둘 다 인정해야 되겠네. 모두 고르는 거야? 아니면 자 봐봐. 요건 누굴 제곱했게? x를. 얘는 누굴 제곱했게? 삼이나 또는 빼기 삼을. 두 개 곱하고 이를 또 곱하면 육 엑스 나오죠. 또 두 개 곱하고 이를 또 곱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 나오죠. 요 사람들이 바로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것들. 이게 두 가지 방식으로 이제 한번 설명을 해봐. 물론 뭐 내가 좋아하는 게 뭐냐 그럼 난 이쪽을 좋아하죠. 이쪽이 왜 좋냐 이렇게 물어본다면 이게 문제가 이렇게 나올 때가 있거든.
이때는 얘를 못 써요. 얘는 여기가 일일 때만 쓸 수 있는 거거든. 여기 사죠. 뭐 a를 나누고 이거 안 통해요. 이거 이제 사를 뽑아가지고 또 막 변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귀찮아서 요거는 이엑스를 제곱한 거고 요건 삼을 또는 빼기 삼을 제곱한 거죠. 두 사람을 곱하고 일을 더 곱하면 십이 엑스, 두 사람을 곱하고 일을 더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엑스입니다. 끝. 힘든 점 없어요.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도록 하는 모든 상수 A. 중근을 가지려면 그럼 뭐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요? 그래서 방금 전에 또 요거를 이로 나누고 그걸 제곱을 한 것이 이 뒤에 있는 사람과 똑같아야 한다. 그 원칙을 따라서 이렇게 쓰면 되죠. A를 구할 기세이지? 음, A는 구해졌다. 아, 이거는 그냥 A 구한다. 음. 그런데 이거 말고 또 다른 방법을 쓰자면 자꾸 연습시키려고 일부러 요 사람이 x를 제곱한 거다. 이건 누구를 제곱했는지 나도 잘 모르겠다. 다만 거기다 일을 곱하면 이게 나와줘야 한다. 그래서 여기에 누가 있어야 돼요? A가 있어야 되죠. 그럼 이 사람은 바로 A의 제곱이야. 이거 잊지 마요. A가 아니라 A의 제곱이야. 그럼 또 이거 나오잖아요. 또 이렇게 풀 거 아니야. 그럼 다시 또 이렇게 할 거 아니야? <laughs> 뭐 그렇답니다. 어. 선생님 복사를 좀 좋아해요. <laughs> 아, 편리하네요. 흐름 알겠죠? 그죠? 중요한 건 흐름이에요. 흐름을 인지하기 위해 계산에, 계산을 하다가 흐름을 까먹으면 아, 너무 많은 걸 잃는 거야. 그래서 가끔은 쌤이 계산을 좀 일부러 흐지부지 해놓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좀 더 신경 쓰라고. 음. <clears throat> 이 차 방정식이 x는 b를 중근으로 갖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얘가 중근을 갖는 사람이다 라는 말이죠. 그 중근이 b인 거고요. X제곱 팔 엑스 더하기 사 더하기 팔 엑스 더하기 사 더하기 삼 에이는 영이 되죠. <clears throat> 요거를 이로 나누어라. 제곱을 하여라. 그 사람이 사 플러스 삼 에이다. 삼 에이는 십이, 에이는 사, 에이는 사구나. 에이가 사가 되면 그렇죠. 여기다 대입해서 십이, 십육이 나오겠고요. 그럼 x 플러스 사의 제곱이 되겠고요. 그럼 x가 마이너스 사가 되겠구나. 그런 얘기를 듣고 있는 거란다.
그래서 답은 b는 마이너스 사, a는 그냥 사, 둘을 빼면은 팔. 그렇지. 어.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니, 그만할까? <laughs> 중근을 가진다는데 관계식. 아, 관계식은 처음인데 또. 음. 중근을 갖는다는데 관계식이라니. 요걸 이로 나눠라. 제곱을 해라. 여기 사가 되고 여기 플러스가 되고 제곱이 되겠죠. 그것이 뭐다? 에이비 이다. 이제 정리정돈 하면은 정리정돈 할 거거든요. 그럼 뭔가 식이 나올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관계의 식이랍니다. 어려운 점 없어요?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은 사 에이비이고요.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은 사 에이비이고요. 사 에이비가 이항이 돼서 왼쪽으로 넘어오면 a제곱 빼기 이에이비 b의 제곱은 영이고요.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영이고요. 이게 영이 되려면 a와 b가 똑같아야 합니다까지. 그냥 척척척척이네요. 음. 그래서 막판에 이렇게 이제 제곱식을 정리정돈 하는 게 좀 이제 오래 걸렸어요. 어, 그냥 다 정리하는 거지 별 생각은 크게 안 했던 것 같아요. 의미 있던 부분은 이 자리. 중근을 가지려면 이래야 하는데 라는 생각을 어, 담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얘가 중근을 가질 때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을 구하여라. x제곱 육 엑스 빼기 m은 영. 예, 중근을 갖는다. 그러면 여기를 이로 나누고 제곱을 하고 그게 빼기 m이니까 m은 얼마? 빼기 구입니다가 되겠죠. 자, 두 번째로 m이 빼기 구가 되면 m자리에 빼기 구를 또 이제 넣어봐야죠. 음, 빼기 삼 아닌가요? 예. 와, 일단 마이너스를 양변에 곱해가지고 웬만하면 여기 플러스인 게 좀 계산이 편하고 생각이 나쁘진 않으니까. <clears throat> 두 근의 곱. <clears throat> 여기서 만약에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라는 거를 배웠다면 말이죠. 두 근의 곱은 삼분의 십오요 이렇게 말해서 오입니다를 바로 알아요. 좀 빠르지. 근데 이걸 몰라서 지금 어쩔 수 없이 계산해야 되겠지만 어차피 뒤에 내 수업할 때 나오는 거야. 두 근의 합은 이거분의 이거에 마이너스 붙인 것이고요. 두 근의 곱은 삼분의 십오에 플러스 붙인 것이기 때문에 예, 나중에 근계수 관계 나올 때 한 번 더 수업은 하겠습니다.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공식으로 알아는 놔야 되고요. 지금은 모른 척하고 삼, 삼은 구, 오, 일은 오, 빼기 빼기 딱 십사 나오죠? x 마이너스 삼, 삼 엑스 빼기 오는 제로, x는 얼마? 삼, x는 삼분의 오, 딩동댕 끝. 지금은 이렇게 해야 돼요. 요거는 미래의 이야기야. 어. 몇 단계 좀 넘어가면 바로 나올 거야. 자, 곱하면 얼마? 오, 오, 딱 나오네, 진짜. 이거, 이걸 안 해도 된다니. <laughs> 이걸 안 하고 답이 턱 나오잖아. 아, 이거 관심 가져두면 좋아요. 음.